안녕하세요, 높은산입니다. 오월 구일 목요일, 어, 오늘 또 어, 열품종을 또 소개시켜 봅니다. 높은산 엉성한 어, 스튜디오에서 또 촬영도 엉성하게 합니다. 그냥 뭐 나름대로 좀 어, 촬영이 서툴지만은 어, 그래도 우리 구독자님께서 난초를 보시고 잘 해독하시어 어, 한 분 한 분 또 반려식물을 어, 또 입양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막 꼭 이래 뭐 입양을 하라기보다도 눈에 쏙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은 한 번씩 찜해 가지고 반려식물로 어, 잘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또 한 분 한 분 소개시켜 보겠습니다. 일 번, 어, 요 일 번 산반은 어, 요 산채 출발입니다. 산채 출, 어, 산채 해가지고 벌브 한 개 떨어져 나가지 않고, 어, 이 지구상에서는 요 품종 하나밖에 없는, 어, 그런 아주, 어, 좋은 품종을 또 하나 들고 나왔습니다. 녹이 아주 진녹에, 어, 요 황색으로, 뭐 극황은 아니지만은 요 백도 아닙니다. 그냥 유황에, 어, 가까울 정도로, 어, 아주, 어, 또 고급 산반을 또 하나 들고 나왔습니다. 이 산반이 녹이 요 진한 데서 이렇게 산반이 이렇게 쫙 들어 있으면은 아주 기티나게, 어, 예쁜 그런 산반입니다. 또 산반이 또 잘생겼어요. 여기 또 육질도 나름 또 괜찮고 아주 먹청에 좋은 또 자질 있는 또 산반을 하나 또 들고 나왔습니다. 산반, 어, 어, 촉수는, 어, 이 점 오 촉으로 치겠습니다. 이 점 오 촉 십칠에 영팔, 어, 가격은 육십만 원입니다. 또 산반도 고급스러운 산반들은 가격이 조금 셉니다. 또 산채 출발이고 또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산반 한번 들어보았습니다. 어, 산반이 무슨 육십만 원이나 하냐 뭐 그러시겠지만은 산반 좋은 거는 몇백만 원짜리 산반도 많이 있습니다. 이 품종도 앞으로 잘 키워 놓으면은, 어, 차세대에 한 인물 할 수 있는 그런 산반입니다. 요 신화도 요 잘 닳고 뿌리도 아주 요 건강하고 좋습니다. 어, 여기 산채 출발 발버부터 요 다 있습니다. 여기 어, 작은 발버 요 산채 해 가지고 요렇게 키워 나간, 어, 그런 흔적들이 다 있습니다. 물론 오래되다 보니까네 생간 거는 지금 없습니다. 이 정도, 어, 키우려면 몇 년을 키웠겠지, 그지요? 아주 요 산채 출발부터 작은 발버부터, 어, 순서대로 요대로 다 나가 가지고, 어, 요 산반이, 어, 요 산채 출발, 어, 산반입니다.
난초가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어, 삼 반 이 점 오 초 십칠에 영팔, 가격은 육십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요 이 번, 어, 이 번은 요 신복륜입니다. 어, 우리가 본, 보통 복륜을 보면은 이렇게 무늬가 좋고 이런 것들은 또 무늬가 깊게 들은 걸 신복륜이라 그럽니다. 요, 요 신복륜이 작지만은 종자성이 아주 우수합니다. 색도 뭐 극황은 아니지만은 요 백도 아니고 요거는 황색입니다. 황색, 어, 복륜, 어, 또 까락지 성질이 또 좀 까랑까랑하게, 어, 까, 어, 까닥지성을 가진, 어, 요 또 신복륜을 또 작은 것도 한쪽 소개시켜 봅니다. 요것도 요 종자가 아주 그냥 일반 복륜은 가격이 저렴하지만은 또 이런 또 복륜들은 또 신품종이기 때문에 또 한 배양해 볼 만합니다. 신복륜, 어, 또 촉수는 한 촉 구 점 오에 영오, 구 점 오에 영오, 가격은 십팔만 원입니다. 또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어, 또 뿌리 한번 틀어보았습니다. 어, 복륜이 요 색상이 아주 이쁘고, 어, 요 작지만은, 요 작아도 이런 작은 종자들은 예쁜 난초들은 가격이 좀 해 나갑니다. 어, 이런 것도 좀 약간, 어, 좀 비싸게 좀 구매를 해가 왔습니다. 그게 작지만은 가격을, 어, 십팔만 원을 측정을 해도 그냥 우리 높은 산에는 그냥 조금의 그냥 택배비하고 소정의 마진만 묶고, 어, 또 이렇게 올려봅니다. 또 신화도 요 잘 달려가 있고, 어, 뿌리도 요 네 가닥이 아주 건강하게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또 신화에도 또 요 뿌리가 또 잘 안 내리게 되겠나 싶어요. 어, 신복륜, 어, 한초 구 점 오에 영오, 가격은 십팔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삼 번, 어, 삼 번은요 신라입니다. 뭐 신라에 대해서 자들실이 뭐 어떻게 긴 설명이 필요 있겠습니까? 또 요즘 신라 가격이 많이 또 봄이 되니까네 또 많이 또 오르고 있습니다. 또 뭐 예전 같으면 이런 거 얼마 안 했는데 지금 또 봄철이다 보니 신화도 올라오고 이러다 보니, 어, 가격을 조금씩을 더 주고 우리 구매자 소비자들한테, 어, <clears throat> 구해가 옵니다. 어, 너무 헐게 달라 그러면은 욕을 먹어요. 음, 신라값 다 조진다고. 요즘은 이제 봄철 되니까는 모든, 어, 난초들이 조금씩 다 가격이, 어, 오르고 있어요. 뭐 전국적으로 가격이 많이 오르면은 우리 소장하시는 분들도, 어, 좋으니까네 뭐 서로 서로 좋습니다. 난초 가격은. 신라 한초, 어, 십에 영팔, 십에 영팔, 가격은 이십칠만 원입니다.
또 신화도 하나 또 잘 올라오고 있네요. 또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신라 한쪽 뿌리 틀어보았습니다. 난초는 아주 건강하게, 건강하고 좋습니다. 신화도 이렇게 잘 하나 올라오고 있고, 뿌리도 어, 생장점이 살아가지고 다 내려가고 있습니다. 신화에도 또 요 뿌리가 하나 어, 요 내려가고 있네요. 또 건강한 어, 신라들은 농사도 또 잘 됩니다. 햇빛 따글따글하게 주, 주면은 난초도 뺑뺑 돌아가요. 될 수 있으면은 신라 이런 것들은 햇빛을 많이 받는데 쪽에다가 놔두면은 어, 신화가 아주 예쁘게 어, 동글동글하게 잘 생겨가 나옵니다. 신라 한촉 십에 영팔 가격은 이십칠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사 번, 사 번도 또 신라 또 한촉 또 요래 또 소개시켜 봅니다. 또 요즘 어, 높은 산에가 음, 난실 하우스에 놀러 가면은 너, 안녕하세요 그러면은 목소리만 듣고도 어, 높은 산에 겁니다. 어, 높은 산에가 유튜브 한지도 얼마 안 됐는데 또 이런 목소리만 들어도 이래 알아주시는 우리 구독자님 반겨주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높은 산에가 지금 유행어가 되었습니다. 어, 막 그 정도로 어, 이래 많은 구독자님들이 알아주시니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신라 한촉, 어, 요거는 십에 일 점 영, 십에 일 점 영, 요거는 가격을 이십육만 원 설정했습니다. 어, 앞에 거보다 만원이 더 흐른데 왜 그러냐고 따지지 마십시오. 가격은 제가 측정합니다. 이것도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어, 사 번 신라 뿌리 한번 틀어보았습니다. 난초는 짱짱하게 건강하고 좋습니다. 또 여기 또 신화가 앉아 이렇게 형성이 되기 때문에 어, 뿌리는 아주 건강하고 좋은데 신화가 조금 늦게 형성되는 바람에 여기 한, 한 달 후에 팔면은 요놈이 역전을 해가 가격이 더 비쌀 겁니다. 지금 또 똑같은 가격으로 올려도 되는데 그냥 어, 어느 걸 빨리 구매해 가시는가 보려고 또 이렇게 또 요거는 또 만을 더 낮게 측정해 보았습니다. 사 번 신라 십에 일 점 영 가격은 이십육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오 번, 어, 오 번은 주금소심 태홍소입니다. 어, 태홍소는 전국대회 어, 대통령상도 받은 어, 그런 품종입니다. 어, 뭐 촬영할 때마다 어, 대통령상, 대통령상 그러는데 그래도 어, 주금소심 중에는 태홍소가 아주 꽃이 풍부하고 좋습니다. 그리 어, 지금 태홍소를 어, 대량 구매해 가지고 배양하는 데도 많이 있습니다. 태홍소 작 좋은 거는 지금 구하기가 힘들어요. 꽃 달린 족을 주문이 많이 들어오는데 그런 작을 찾기가 참 힘들어요. 또 꽃 달릴 만한 작들은 가격이 단가가 되게 셉니다. 태홍소 두 촉 십삼에 영팔, 이건 좀 작아가지고 가격을 한 십오만 원 측정해 보았습니다. 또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어, 태홍소 한번 틀어보았습니다. 이거 햇빛을 얼마나 많이 주고 키웠으면은 어, 이파리가 완전 까랑까랑합니다. 이래 일광을 많이 한 난초들은 이래 좀 잎이 거칩니다. 이렇게 어, 잎이 이런 거친 것들이 어, 완전 음, 태양초라, 뭐 태양초 태양초 그러는데 태양초는 고추가 태양초지, 그죠? 근데 막 이 난초도 그냥 햇빛을 많이 주고 어, 키우는 난초들은 우리가 태양초로 많이 그럽니다. 근데 저는 태양초라고 잘 안 쓰겠습니다. 또 신화가 아이고야 두 개가 이렇게 딱 붙어가 있네요. 근데 어, 좀 큰 신화에는 보면 약간 뭐 약반 같은 흔적이 약간 있습니다. 어, 이거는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아니고 약반의 약의 흔, 음, 장애인 것 같습니다. 배양하다가 바이러스 같으면은 바로 그냥 리콜 받아들입니다. 뿌리는 요 긴 뿌리가 어, 세 개고 또 요 짧은 뿌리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신화에도 어, 신화 뿌리가 요 뒤에 보면 이렇게 하나 내려가고 있습니다. 요 올게 금방 요 가을 되면 요 내촉이 되겠네, 그죠? 또 가격도 막 저렴하게 한 십오만 원을 측정해 보았습니다. 어, 태홍소 두 촉 십삼에 영팔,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육 번, 어, 육 번은 요 금수산, 아, 아주 요 작은 걸 또 종자시라고 또 소개시켜 봅니다. 금수산 큰 것들은 가격이 상당히 많이 나가요. 요즘 금수산, 금수산 가격들이 많이 올랐어요. 뭐 크고 이쁜 것들은 가격이 진짜 정말 셉니다. 우리가 시장 나가도 뭐 한 세 촉 이렇게 되면 백오십만 원씩 이렇게 백이십만 원, 백오십만 원, 좀 되게 이쁜 것들은 백팔십만 원까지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금수산 어, 한 촉 팔에 영오, 팔에 영오가 좀 작습니다. 사이즈가. 어, 그래도 가격은 이십이만 원입니다. 요. 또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작고 앙증맞은 어, 금수산입니다. 이것도 뿌리를 털어보니까네 뿌리는 깨끗하고 깔끔하고 아주 좋습니다. 근데 요 밑에 보니까네 생강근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아마 이게 어, 어느 벌브에서 생강이 나와 가지고 이래 튼 걸로 이래 생각했다네요. 요 밑에 보면 생강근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냥 산채출 그냥 막 서바이라고 속이가 팔아도 되는데 그거는 절대로 그러면 안 됩니다. 예, 금수산에서 생강이 터가지고 어, 이렇게 한쪽 나온 걸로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아주 예쁘고 깜찍한 어, 금수산.
팔에 영오, 가격은 이십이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칠 번, 어, 칠 번은 복륜복색 문수봉 또 작은 종자 하나 들고 나왔습니다. 요 작지만은 아주 건강하고 요 좋습니다. 또 뭐 작은 어, 문수봉을 또 우리 구독자님들이 많이 올려달라고 전화가 와가지고 또 어렵게 또 하나 구해가지고 이래 올려봅니다. 문수봉, 문수봉은 복륜복색 중에서는 어, 최고로 지금 어, 치고 있습니다. 인기도 상당히 높고, 어, 이거는 울산에서 우리 대선배님께서 명명하신 어, 울산에서 나간 난초입니다. 물론 산지는 울산이 아니겠지, 그지요? 아니지만 울산에서 문수, 울산 우리 난실 앞에 이래 보면은 문수봉이 보입니다. 문수, 문수산이라는 산이 있습니다. 울산에. 그 문수봉을, 문수산을 바라보면서 문수봉을 이라고 이름을 지었는지 우리 울산의 문수산이 좀 유명합니다. 그래서 문수봉으로 이름 지은 것 같습니다. 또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문수봉 또 뿌리 한번 들어보았습니다. 요 작지만은 아주 건강미가 찰찰찰 넘치는, 어, 또 요 긴 뿌리가 또 기단하게 또 있고, 또, 또 짧은 뿌리가 또 이렇게 다 건강하게 있습니다. 또 요, 요 뒤에 뿌리는 아주 또 깔끔하고 좋습니다. 신화도 이제 하나 잘 이렇게 달려가 있습니다. 이 또 배양력이 또 좋아요. 문수봉이 농사도 잘 되고, 예전에는 농사가 처음에는 농사가 잘 안 됐는데 지금은 어느 분에 이제 적응을 해가지고 농사가 잘 됩니다. 어, 이 문수봉도 구입한 분은 엄청난 고가에 구입해 가지고 지금 번식을 시키가 이렇게 출하를 하고 있습니다. 문수봉 한 초, 어, 일 점 오 초, 어, 칠에 영오, 칠에 영오, 가격은 삼십만 원입니다. 어, 또 뭐 작지만은 그래도 건강하고 이래가지고 또 가격을 삼십만 원 책정해 보았습니다. 구매 가격도 제법 많이 주고 갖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팔 번, 어, 팔 번은 요 단엽입니다. 요 나사키가 없는 그런 단엽입니다. 생긴 거는 영판 오누리처럼 생겼습니다. 이 구독자님도 이거 구입하셔가지고 오누리로 팔면은 절대로 안됩니다. 이거 오누리가 아닙니다. 이거 절대로. 요 생긴 거는 정말 돌방돌방하게, 요것도 어, 우리 울산 지인께서 어, 산채를 해가지고 이렇게 배양하던 거를 어, 이렇게 또 구입을 해가지고 또 이렇게 올려봅니다. 난초는 동글동글하게 정말 이렇게 잘생겼습니다. 요거보다 어, 오늘 두 분을 구입해 가지고 좀 잘생긴 놈부터 먼저 한번 올려봅니다. 절대로 구매하셔가지고 오늘로 팔면은 큰일 납니다. 깜빵 가요. 단엽 이 초 칠에 영칠, 칠에 영칠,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어, 여기 어떤 데는 뭐 삼만 원으로도 이래 나온다는 말이 있는데 나왔다가 급소멸된다 하는데 현재 삼만 원 보이질 않습니다.
또 요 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단엽 뿌리 한번 들어봤습니다. 요 나사키가 없습니다. 어, 나사키가 있는 거는 단엽성이라 그러고 나사가 없는 걸 단엽이라 그럽니다. 어, 난초가 요, 요 잘 키워놓으면 빵빵하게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또 요 뿌리가, 요 벌브가 요 비대칭으로 좀 많이 굵어졌네요. 신화가. 어, 요거는 조금 크다가 다시 요 밑에 요 또 자마가 하나 움직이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요 포이 속에 또 뭐 눈이 하나 보입니다. 여기 다시 트지 않겠나. 아이고, 요 뿌리 옆에 요 보니까네 또 신화에 또 신화가 양방으로 이렇게 또 물고 있네요. 어, 요런, 어, 단엽성들이 또 요거는 것들 번식력이 또 왕성한가 봅니다. 뿌리도 나름 괜찮습니다. 요 또 제가 촬영하면서 뒤를 촬영을 한 번씩 하다가 빼먹으니까네 요 뒤에를 사진 찍어 보내달라는데 참 번거로운 일이 많습니다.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다 잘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엽 두 촉 칠에 영칠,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구 번.
감사합니다. 어, 구 번은 주금소심 동광입니다. 동광은 주금소심 중에서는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었죠. 근데 또 최근에는 또 주금소심이 또 신품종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또 동광이 조금 뭐 뒤로 밀린 듯 하나, 그래도 동광은 여전히 인기 있는 품종입니다. 색상, 색상면이라든가 화형면이라든가 전체적인 조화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어, 동광, 주금소심 동광 일 점 오 촉, 요 신화를 영 점 오 촉으로 쳤습니다. 사이즈는 십구에 영팔, 십구에 영팔, 가격 십사만 원을 한 측정해 보았습니다. 아, 너무 흐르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요즘 동광 일 점 오 촉에 십사만 원에 팔면은 잘못하면 욕 뒤지게 들어먹습니다. 막 그래도 구매 가격이 있으니 소정의 마진만 붙여가지고 이렇게 다 올려봅니다. 또 비싸게 빼가 올 때는 또 엄청 비싸게 또 올립니다. 높은 산에서. 또 헐게 빼오는 것들은 또 헐게 올리고, 또 요 뿌리 한 털어보겠습니다. 동광 뿌리 한 털어봤습니다. 어, 난초는 막 그냥 흠 잡을 때 별로 없이 깔끔합니다. 아이고야, 또 신화에 또 신화가 양방으로 또 이렇게 물고 있네요. 뿌리는 조금 짧았던 하나, 요 기부스를 또 기가 막히게 해놨네, 그죠? 이 서울대학교성 뭐 정형외과에서 기부스를 했는지, 아, 이 기부스 값을 또 별도로 좀 받아야 되는데, 요거는 막, 또, 요, 또 다리 기부스 값은 또 안 받겠습니다. 뿌리가 조금 불량한 듯 하나, 막 그래도 배양에는 큰 문제가 없을 듯 싶습니다. 또 잘 배양하면은, 어, 뭐 또 신화가 요 두 개가 양방으로 나오고 있어이, 또 뭐 충분한 그런, 어, 반려식물의, 어, 가치성을 가집니다. 동광 일 점 오 촉 십구에 영팔, 어, 가격은 십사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십 번, 어, 십 번은 요즘 최고 중투 중에 최고 인기를 누리고 있는 송정입니다. 하루에 시장 나가면 송정 가격이 완전 금값입니다. 금값. 요즘 송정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참 구매해가지고 이래 올리기가 참 민망스러울 정도로 송정 가격이 어, 많이 올랐습니다. 오늘 어느 우리 구독자님 집에 가니까네 예전에 제가 팔아놓은 송정, 어, 높은 산에 해가지고 팻말이 있습니다. 엄청 헐게 팔았더라고요. 그걸 두 배를 주고, 어, 사온다 그래도 안 팔고 있습니다. 어, 그래 또 뭐, 또 그 소장관님은 또 내한테 헐게 샀다고 기분이 좋아가지고 입이 또 째집니다. 뭐 또 세월의 흐름에 따라 가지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좀 흐를 적에는 헐게 팔고 또 비싸게, 비쌀 적에는 또 비싸게 구매를 하니까 또 비싸게 팝니다. 송정 한 촉 이십에 영팔, 가격은 이십팔만 원입니다. 이거 이십팔만 원 받고 판매를 하지만은 택배 보내고 나면은 똑 쥐꼬리만큼 남습니다. 어, 또 뭐 그 많이 남으려고 비싸게 올리면 절대로 안 팔립니다. 이 송정 색깔이 아주 끝내줘요. 지금 완전 색깔이 막 황금빛을 이룹니다. 또 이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송정, 어, 색깔은 참 좋습니다. 어, 색깔은 좋고 잎장수도, 어, 요 천마이까지 다섯 장입니다. 근데 뿌리가 조금 부실한 듯 합니다. 뿌리가 세 가닥. 어, 또 신화에 요 뿌리가 지금 이 전진이기 때문에 뿌리는 또 내립니다. 또 신화도 이 뿌리에 지금 하나 더 잘 붙어 있습니다. 처가에. 어, 뿌리는 봄 되면은 난초가 지다 보면 다 내리게 되어 있습니다. 안 내리면 지만 손해지요. 뭐. 송정 한촉 이십에 영팔, 가격은 이십팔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늘 높은 산을 찾아주신 오늘 구독자님, 어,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름 열 분을, 어, 차근차근하게 또 설명해 보았습니다. 한 분 한 분 신중하게 보시고, 어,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구매를 하셨다가 취소가 들어오면은 참 곤란한 일이 많이 생깁니다. 또 우리 다른 구독자님들이 일 번을 주세요. 근데 미리 팔렸다고 안내방송 막 합니다. 근데 또 막 또 취소하고 나면은 또 다시 팔기가 굉장히 부끄럽습니다. 어, 그러니까 구매를 안 했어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신중하게, 어, 충동 구매 절대 하시지 말고 딱 얼른 보고 충동 구매했다가 또 다시 또 재생해 가지고 틀어보고 아 마음에 안 든다 취소해 버리면은 저도 조금 그렇고 구매자님 취소하는 입장도 조금 미안할 겁니다. 어, 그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난초는 항상 충동 구매하시지 마시고 신중하게 보시고 우리 구독자님들 어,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관심을 많이 가져주신다는 게 참 늘 감사합니다. 어, 그래도 오늘도 늦은 밤 이렇게 촬영해 가지고 한번 올려봅니다. 늘 어, 높은 산을 찾아주신 구독자님 고운 밤 되십시오.